모양이 좀 유방암에 좀 가깝게 변했다 또는 크기가 좀 점점 커진다 그러면 기다리기가 좀 어렵죠. 보통 이 센티미터를 기준으로 나뉘어요. 유방암이 이 센티미터보다 안 되면은 일 기, 이 센티미터가 넘어가면 이 기거든요. 그러니까 되도록이면 일 기 내에 잡고 싶으니까 이 센티미터에 가까워지면 이제 의사 입장에서는 점점 불안해지죠. 아, 점점 떼야 되나? <laughs> 이거 내가 기다렸다가 이 기 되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이 들죠.
불안해할 때 떼지 않는 이유가?
과잉진료 할까봐. 병원이 워낙 많다 보니까 나쁜 병원도 존재해요. 그래서 환자한테 겁줘가지고 무조건 맘모톰에서 다 떼시라고 막 이런 병원도 존재한단 말이에요. 근데 그거는 그러면 안 되죠.
제거 후에 재발하는 경우가 있나요?
가끔 있어요. 가끔. 맘모톰을 하든 뭐 유방의 양성종양 절제술을 하든 어쨌든 떼고 나면 그 공간이 비잖아요. 비면은 주변 조직이 함몰될 거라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함몰이 잘 안 되고 주변 조직이 밀고 들어와요. 밀고 들어와서 그 공간을 다시 메꿔줘요. 그래서 그 자리에 또 생겼어요 이러면은 대부분은 그 옆에 있던 조직들이 밀고 들어와서 다시 또 뭐가 생긴 거예요. 그래서 맘모톰을 하든 양성종양 절제술을 하든 그냥 끝나는 게 아니라 육 개월 있다 한번 오시라고 하는 거예요. 그 근처에서 또 자랄 수가 있으니까 육 개월 있다 한번 오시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초음파를 다시 보는 거죠. 어떤 때는 진짜로 남아가지고 기존에 있던 종양이 남아서 자라는 경우도 있긴 있어요. 근데 이게 흔하진 않죠 또. 그러면은 백 퍼센트 다 제거해야 될 거 아니냐, 왜 남겨놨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이게 그렇게 나쁜 종양이 아니라면 꼭 반드시 백 퍼센트를 목표로 안 해도 돼요. 왜냐면 다 제거하려고 하다 보니까는 주변의 정상 조직까지 같이 잘라야 되거든요. 그러면 유방이 또 작아지잖아요. 최대한으로 어쨌든 딱 이게 발라내려고 하죠. 저희 같은 경우는 발라내서 감자 캐듯이 이렇게 떼내려고는 하지만 다시 자라면 또 그것만 또 떼, 떼면 되는 거고, 맘모톰 후에 자랐다고 해서 너무 걱정하시고 그럴 필요는 없어요. 괜찮아요.
맘모톰을 한 번만 받는 게 아니라 두 번, 세 번 받는 분들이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재발한 경우예요? 아니면
약간 자기 체질인데 이게 유방에서 뭔가가 자란다고 하는 거는 난소에서 나오는 여성 호르몬에 대해서 유방세포가 어떻게 반응하느냐가 문제거든요. 여성 호르몬의 자극에 대해서 유방세포가 어떤 종양을 만들어낸다거나 그런 식으로 반응을 한다면 다른 곳에서도 충분히 생길 수 있죠. 그래서 제거하시는 분들은 또 계속 오셔서 제거하시기도 하고 막 그래요. 체질이라서 그게 어쩔 수가 없어요. 그거는 모양이나 크기를 봐야 돼요. 모양이 좀 유방암에 좀 가깝게 변했다 또는 크기가 좀 점점 커진다 그러면 기다리기가 좀 어렵죠. 보통 이 센티미터를 기준으로 나뉘어요. 유방암이 이 센티미터보다 안 되면은 일 기, 이 센티미터가 넘어가면 이 기거든요. 그러니까 되도록이면 일 기 내에 잡고 싶으니까 이 센티미터에 가까워지면 이제 의사 입장에서는 점점 불안해지죠. 아, 점점 떼야 되나? <laughs> 이거 내가 기다렸다가 이 기 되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이 들죠.
불안해할 때 떼지 않는 이유가?
과잉진료 할까봐. 예, 예. 유방에 멍울이 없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얼굴이 배우 같은 사람이 없단 말이에요. 아무리 유명한 배우도 얼굴에 막 뾰루지 있고 막 그렇대요. 그런 것처럼 유방도 떼도 또 생겨요, 살다 보면. 그러니까 이게 무조건 다 떼자고 할 수는 없단 말이에요. 맘모톰이라고 하는 거는 그 부위를 제거하는 거기 때문에 볼륨이 줄어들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한국 사람들 유방이 뭐 다 크지도 않은데 일 센티미터 종양 떼도 그것도 아깝죠. 주변 정상 조직이 조금 포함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걸 반드시 해야 되나? 이제 그런 거죠. 얻는 이득과 손해보는 거를 따져봐야 돼요.
되는 거예요. 병원이 워낙 많다 보니까 나쁜 병원도 존재해요. 그래서 환자한테 겁줘가지고 무조건 맘모톰에서 다 떼시라고 막 이런 병원도 존재한단 말이에요. 근데 그거는 그러면 안 되죠.
경계가 모호하네 이게.
애매해요. 근데 웃기게도 유방암도 애매모호한 경우도 많이 있어요. 최근에 오신 분도 저는 조직검사 안 하려고 그랬는데, 왜냐면 일 센티미터 조금 넘었기 때문에 모양도 그렇게 나쁘지도 않았고, 아 조직검사를 뭐 굳이 할 필요가 있나, 뭐 맘모톰은 고사하고 조직검사조차도 굳이 해야 되나. 그런데 이제 다른 병원에서 의뢰가 왔기 때문에 혹시 몰라서 그냥 한번 확인 한번 해보시죠 하고 조직검사 했더니 그게 유방암으로 딱 나오더라고요.
어...
저처럼 이제 막 몇십 년 한 사람도 그냥 봐서는 잘 몰라요. 사람도 겉으로 봐서는 이 사람이 착한 사람인지 나쁜 사람인지 알 수가 없잖아요. 언제 돌변할지도 모르고. 그러니까 이제 추적 관찰이 중요해요. 꾸준히 그 사람을 계속 보는 거야. 어, 한눈에 반해서 결혼하면 안 돼요. 계속 지켜보면서 이 사람이, 이 남자가 언제 돌변하나, 어, 술 먹었더니 막 돌변하더라, 또는 뭐 위기 상황이 닥쳤을 때 뭐 자기밖에 모르더라, 뭐 계속 꾸준히 지켜봐서 아 괜찮다 싶으면 그때 걷어들여가지고 남편으로 삼는 거잖아요. 이제 유방도 추적 관찰 해봐서 좀 이상하다 그러면 그때 잡으면 돼요. 그러니까 무조건 다 나쁘다 나쁘다 그렇게 할 필요는 없단 말이에요. 일단 계속 지켜보고 어, 그러면 되는 거죠.